오늘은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가장 자주 호소하는 증상 중 하나인 어지러움, 의학적으로는 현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지러움은 단순히 머리가 띵한 느낌부터 빙빙 도는 느낌, 중심을 못 잡는 느낌까지 매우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병태 생리적으로 어지러움은 우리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세 가지 기관, 내이, 시각, 고유감각계 중 하나 이상의 이상이 생길 때 발생합니다. 이 세 시스템이 뇌에서 종합적으로 처리되는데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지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원인은 크게 말초성과 중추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이석증, 즉 양성 돌발성, 체위성 현훈입니다. 이 외에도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 저혈압, 탈수, 빈혈, 심장질환, 심지어는 뇌졸중까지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불안이 심할 때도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검사는 증상의 양상과 지속시간, 유발 요인을 잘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석증이 의심되면 딕스-홀피케 검사 같은 이학적 검사를 시행하고 필요시 뇌영상, 엠알아이, 씨티, 청력검사, 혈액검사 등을 통해 다른 원인을 감별합니다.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석증은 간단한 이석 정복술로 대부분 좋아지고 전정신경염은 스테로이드와 전정 재활운동을 사용합니다. 메니에르병은 염분 제한과 약물 치료가 기본입니다. 만약 저혈압이나 심장 문제, 뇌혈관 질환이 원인이라면 그에 맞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심인성 어지러움에는 인지행동 치료나 약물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후는 원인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의 말초성 어지러움은 치료에 잘 반응하고 후유증 없이 회복됩니다. 반면 중추성 어지러움이나 심장질환과 관련된 경우에는 정밀한 진단과 꾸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지러움은 흔하지만 그만큼 다양한 원인을 가질 수 있는 증상입니다. 반복되거나 일상에 지장을 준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길 권합니다.